구약 성경에 보면 모든 이스라엘 자손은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하나님의 절기를 지켜야 했습니다. 무교절과 맥추절 그리고 초막절이었죠. 이 세 번의 절기는 한마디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렇게 감사의 제사 드리는 날을 정해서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모여 절기를 지키라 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구원의 은혜를 결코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첫 번째 감사절기는, 감사절기인 유월절 무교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였다면, 두 번째 감사절기인 맥추절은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알다시피 애굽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자손은 거의 오십 일 정도가 되던 때에 시내산에 이르게 되었고, 거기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그리고 세 번째 절기인 초막절은 애굽에서 구원받은 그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낸 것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 맥추 감사절을 칠칠절 혹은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 보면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 곧 초실절부터 일곱 주를 세어서 지키는 절기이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오순절이라는 이름도 오십 일째가 되던 날에 지키는 절기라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맥추 감사절은 세어서 감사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날짜를 센다는 것이 흥미롭지 않습니까? 보통 누가 날짜를 셉니까? 군대 간 우리 자녀들이 날짜를 셉니다. 제대, 제대할 날짜가 가까이 오면 시간, 분 단위로 날짜를 세요. 심지어 초까지 세기도 합니다. 남자들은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또 병원에 입원한 사람, 시험을 앞에 두고 있는 수험생, 하루하루가 귀하고 그 하루하루를 그냥 보낼 수 없는 사람들, 날짜를 셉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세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어서 감사 제사를 드리는 날, 맥추감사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맥추감사 주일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은 지난 일 년의 반을 되돌아보면서 감사글을 찾아서 세어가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오십 편을 읽었어요. 시편 오십 편의 표제는 아삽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삽이라는 사람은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 헤만, 에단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었고, 나중에 다윗의 장막에서 찬양의 직무를 맡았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그는 누구보다 제사, 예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역대하 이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아삽을 선견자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노래만 하는 자가 아니라 한 시대를 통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언자였다는 말입니다. 아마 그 당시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예배를 보면서 그들의 예배에 마음의 진실함이 없다는 것, 가식과 형식적인 예배에 그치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아삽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시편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이 시에서 아삽은 우선 이스라엘 자손 하나님의 백성들이란 제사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자, 본문 오 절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여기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과 제사로 언약을 맺은 이들, 베리트 아레이 자바흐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에게 예배드리기 위해서 선택된 백성이 이스라엘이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아삽은 십사 절에서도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배 전문가인 아삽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란 감사의 제사, 감사로 드리는 예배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의 정신, 예배의 본질이 바로 감사하는 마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어, 감사의 마음으로, 가슴에서 터져나오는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예배가 그렇게 감사가 터져나오는 예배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삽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기 위해 임하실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증인으로 세우고 제사로 언약을 맺은 자기 백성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은 제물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팔 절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나는 네 제물 때문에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한 번도 그러지 않고 제사 드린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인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렇게 열심히 제물을 드리기는 하지만 그들의 마음에 도무지 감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라는 제물은 잘 준비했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없었습니다. 감사가 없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절기를 지키라, 예배해라 라고 했을 때 솔직히 제물에 마음이 있으셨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사실 온 세상의 모든 짐승 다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 집에 있는 수소, 너희 가축, 우리에 있는 숫염소 내게는 필요 없다. 숲속의 모든 짐승이 다 내 것이고 수많은 산짐, 산짐승이 모두 내 것이 아니냐. 산에 있는 모든 새도 내가 다 알고 있고 들에서 움직이는 저 많은 생물들도 다 내 품 안에 있다. 내가 배가 고프다고 한들 너희에게 달라고 하겠냐. 온 누리와 거기에 가득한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아니더냐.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숫염소의 피를 마시겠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그런 제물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마음, 바로 감사하는 마음이었다는 것이죠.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너 정말 감사하냐라고 물으셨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을 지키는 우리도 오늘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는 감사로 예배하고 있는가? 이 맥추 감사 주일에 정말 감사가 내 가슴에 생생하게 살아있는가?
제가 볼 때 오늘 우리의 문제는 우리의 예배에 감사가 너무 메말랐다라는 것입니다. 감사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오히려 거꾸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복과 은혜를 받으려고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예배하러 가면서 우리는 은혜 받으러 간다라고 말합니다. 또 예배 마치고 나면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인사합니다. 헌금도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이 헌금 드리면 하나님이 더 큰 복을 주시겠지, 그런 마음으로 드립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들어보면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감사와 찬양보다는 무언가를 해결해 달라는 요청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맥추감사 주일 예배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 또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두말할 필요 없이 그 첫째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자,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너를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여기 보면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에게 정말로 있어야 할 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감사하는 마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 서원한 것 갚고 환난 날에 나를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은 너를 건져줄 것이고 이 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의 반대가 무엇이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당연히 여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할 것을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고마워할 줄 모르는 것. 여러분, 감사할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을 우리는 뻔뻔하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사람 관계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에는 해야 할 일을 할 뿐이고 받아야 할 것을 받았을 뿐인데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이 참 귀합니다. 그야말로 복을 부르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당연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 뭐든지 당연히 여기지 말고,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참으로 감사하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어, 덕정교회 문병하 목사님이 페이스북에 올린 이야기입니다. 인도의 어느 시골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에 한 여인이 많은 양의 곡식을 예물로 헌금으로 드렸어요. 가난한 여인이 많은 예물을 바친 것을 보고 목사님은 의아한 생각이 들어서 물었답니다. 성도님, 특별히 감사할 일이 있었습니까? 이 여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사실은 저에게는 열 살 난 아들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그 아이에게 병이 났을 때 하나님, 이 아이가 다시 살아날 수만 있으면 하나님께 많은 예물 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목사님은 기쁜 표정으로 그러면 그 아들이 이제 회복이 되었나 보군요 라고 하자 이 여인은 담담한 말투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닙니다. 일 년가량 시름시름 앓다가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깜짝 놀란 목사님이 아니 그러면 하나님과의 약속은 무효가 되었을 텐데 어떻게? 아, 라고 당황하자 이 여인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닙니다. 이제야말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 아들을 하늘나라로 데려가셨고 지금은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품에 안고 계신다는 것 제가 분명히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마음으로 이 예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어떤 조건, 어떤 환경 때문에 드린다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한다고 가난한 사람이 갑자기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감사해도 장애를 가진 사람이 정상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감사해도 얼굴 못생긴 사람이 미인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기 시작하면 가난해도 부자 이상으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하면 장애가 있어도 비장애인보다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감사하면 얼굴 못생겨도 미인보다 행복할 수 있고, 감사하면 보이지 않던 것 보이게 되고, 들리지 않던 것 듣게 되고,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감사부터 해보십시오. 둘째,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삶과 유리된 제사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 제물로 삼아 드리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삶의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했습니다. 자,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너는 기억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여러분, 여기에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지요. 하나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 쇼크헤이 엘로하, 하나님을 잊은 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 브쌈 데레크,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주일날이 되면 교회 와서 예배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일주일 동안 올바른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 생활을 하다가 주일날이 되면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두 사람 중에 하나님의 눈길이 누구에게로 향하겠습니까? 당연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삶, 자기의 행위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예배, 그런 사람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겉으로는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가증히 여긴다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에서는 그런 사람을 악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악인이라고 흉악한 조폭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도 성전에서 예배하는 자들이고 그들 중에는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삶입니다. 말은 그럴듯하고 그럴듯하고 하나님의 전에 모여서 예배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귓전으로 흘려 보내고 도둑을 만나면 도둑과 친구가 되고 간음한 자를 만나면 그들과 한패거리가 되고, 그것만이 아니라 입으로는 악을 꾸며내고 혀로는 거짓을 지어내고 형제들의 허물을 들추고 비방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고 말겠다, 드러내고야 말겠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이런 사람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시인, 이 시편 오십 편을 쓴 시인 아삽은 하나님을 잊은 자들아, 이 모든 것을 깨달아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을 때에 구하여 줄 자가 없을까 두렵구나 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올바른 길을 걷고 마음에 감사한 마음을 품고 그렇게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미리 감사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미리 감사. 한 번 더 따라하십시다. 미리 감사하라. 사실 오늘 본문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갑자기 떠오르게 하신 말씀이었어요. 미리 감사. 여러분, 우리 한국말 중에는 뒷북친다라는 말이 있죠. 그런데 감사하는 것에도 뒷북치기 감사가 있어요. 여러분, 뒷북치는 사람은 성공하기가 어렵죠. 무엇에든지 성공하려면 미리 하는 것이 중요해요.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북치기 감사가 아니라 앞북치기 감사. 웃으라고 하는데 아무도 웃지 않아요. 미리 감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축복의 문을 활짝 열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라고 하셨는데 제 생각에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미리 감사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 때마다 감사부터 미리 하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어, 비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내가 일이 잘 되었기 때문에 어, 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먼저 이, 이 감사의 말을 하라라고 하는 의무적인 그런 어, 말도 아닙니다. 오히려 미리 감사함으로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을 만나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반드시 하나님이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미리 감사하는 것. 사실 이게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미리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정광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평생 감사라는 책이 있어요. 이 정광 목사님은 감사 전도사로 알려진 분이에요. 이 평생 감사라는 책도 벌써 십 년 나온 지 벌써 십 년 이상이 된 책인데 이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한 여자 집사님이 있었답니다. 장밋빛 꿈을 꾸고 결혼 생활을 시작했지만 신혼 초부터 남편은 늘 술에 취해서 고주망태가 되어 집에 들어오는 바람에 원래 꿈을 꿨던 신혼생활의 이, 이 꿈이 완전히 엉망이 되고 말았다고 합니다. 십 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남편의 술버릇은 여전했고 집사님은 홀로 가슴앓이를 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토요일 날 늦은 밤에 그날도 변함없이 남편은 술에 잔뜩 취해서 만신창이 되어서 현관 입구에 와서는 쿵 하고 쓰러졌습니다. 집사님은 남편을 겨우 끌어다가 자리에 눕혔지요. 그러면서 매일 이렇게 술 주정뱅이 남편과 씨름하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하나님께 푸념 섞인 기도를 이렇게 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왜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도 남편은 변하지 않을까요? 왜 제 결혼 생활이 이렇게 엉망이 되었을까요? 이제 저도 더 이상 못 참겠어요. 평소에 자기 마음에 쌓이고 쌓였던 서러움을 쏟아내면서 기도 아닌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난주 일에 들었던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 기적이 일어난다. 그러나 무슨 감사할 게 있어야지, 하나라도 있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좀 우습기는 하지만 몇 가지 감사거리를 찾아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옆에서 정신없이 코를 골며 자고 있는 남편을 쳐다보면서 한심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겠다 싶어서 감사하다라고 했습니다. 또 저렇게 술에 취했지만 다른 데 가지 않고 항상 집을 잘 찾아오니 그것도 감사하고, 술을 좋아해서 술을, 술을 좋아해도 여자라고는 나밖에 모르니 감사하고, 술을 그렇게 많이 마셨어도 아직까지 병원 한번 안 갔으니 감사하고, 술 마신 다음 날 하루도 회사에 못 간 적이 없으니까 그것도 감사하고, 더군다나 토요일 날에는 술을 더 많이 마셔서 주일날 오전에는 어김없이 잠만 자니 내가 교회 가는데 방해가 되지 않아서 감사하고, 아, 이렇게 감사 기도라고 하기는 좀 못하지만 감사거리를 찾아내고 찾아내고 감사를 하다 보니까 속이 후련해지고 기쁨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때 남편이 목이 말라서 잠에서 깨어났는데 남편이 이상하게 실실 웃으면서 뭔가를 중얼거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남편이 깜짝 놀라서 조심스럽게 물었답니다. 여보, 한밤중에 잠 안 자고 뭐 하는 거예요? 뭐가 좋아서 혼자 싱글벙글 하는 거예요? 집사님은 남편의 질문에 내가 당신과 사는 것이 너무 감사해서 그래요 라고 대답을 하면서 지금까지 자기가 기도했던 감사의 내용을 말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남편의 얼굴 표정이 진지하게 변하더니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말을 했습니다. 여보, 내가 술을 먹고 당신 속을 그렇게 썩혔는데도 나하고 사는 게 감사하다고 하니까 너무 고맙네. 이제부터는 내가 술 끊어 보려고 노력해 보겠어. 그리고 내가 교회 나가는 게 그렇게 소원이라면 당장 내일부터 같이 나가겠어. 그래서 십 년이 넘도록 눈물로 기도해도 꿈쩍하지 않던 남편 마음이 단 한 번의 감사 기도로 움직이게 된 그런 기적이 정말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집사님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당장 감사 기도하면 골치 아픈 문제 다 해결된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감사만 할 수 있다면, 감사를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삶을 보는 우리의 눈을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는 것, 질병이 더 이상 내 짐이 아니라는 것, 인생의 고통이, 고난이 단순히 고난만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여러분도 한번 감사거리를 찾아내어서 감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가기 전에 설교 말씀 듣고 기도하는 시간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도 구원받은 것이 감사하고, 산곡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감사하고, 아니, 아멘 좀 해요. 그렇지 않아요? 내 가족들을 생각하니까 감사하고, 좋은 직장 주셔서 감사하고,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 느껴지니 감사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모든 순간이 감사하다. 만약 이렇게 우리가 감사거리를 찾아서 예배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맥추감사 주일 예배가 이렇게 감사거리를 찾아서 감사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